그림같이 이렇게 멋, 멋지게 이게 조각이 돼 있어, 안에가. 시작가는 삼만 갑니다. 오만 칠만. 칠에 구만 갑니다. 분명히 얘기해서 무쇠라도 동보다도 이런 거는 원래 오래됐기 때문에 값어치가 훨씬 좋은 거예요. 동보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저 대리석 간장 검정 거 다리에서 만들어 놓으면은 이십만 원짜리 농담이 아니야. 갈게요. 칠만 갑니다. 구만 갑니다. 구만! 작품이라 했어 내가. 구만! 칠만 원 안 되겠죠? 조금만 더 해서 될까요?
그럼 칠만 오천 야 그래 조금 더.
안 돼요, 안 돼요.
얼마? 그럼 팔만 해.
바로 구만 갑니다.
구만 원 했습니까? 음.
구만!
했습니까?
구만 해도 싸다.
음.
그만.
네.
구만 낙찰.
뭐, 뭐, 여기 있어.
그죠? 이거 구만 최고예요.
알겠습니다. 예.
그만 낙찰 그만.
아유, 저기 가져오지 다른 것도 많이 다른 거.
그만. 그만 누구? 나 아니고요?
너무 싸게 줬다가 뭐라 하잖아.
아니 물어보고 줘야지.
물어보고 줘야지. 근데 나는 어, 어,
시비도 그 사정에서 뺏어온 건데 그.
아, 요새 말 시세 없어요.
누구요?
자, 요거 현미경 어, 올 세트입니다.
어.
올 세트.
근데 부속이 진짜 가만있어.
다 있습니다. 다.
이렇게 하지 말고 나도 이렇게 보여, 이렇게 보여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에 하나하나 이렇게 별것이 다 있네. 이거 완전히 이거 봐, 이거 봐. 음에 뭔 일이다네요.
근데
연, 연대도
아, 이건 연대가 있다 진짜로.
한 팔십 년.
이거 예정대 것 같아. 누구만 맞다가.
아, 이름이 뭐라고 그러지?
이걸 현미경이라니까.
현미경?
어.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사만. 연대가 좋다 진짜로. 이런, 이런 거는 근대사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만. 사만 육만. 육만. 오만 육만. 육만. 자, 이거는 오만 원에 그냥 우리 뭐 십만 넘어야 돼요. 요거까지 다, 아, 나 요거 안 했어. 나 요건 또 별도인 줄 알았어.
전설주를 못 봤네. 전설주를 못 봤어.
자, 일단 칠만 나오면 진행합니다. 칠만! 구만! 구만!
이게 뭐예요?
장로님, 이거 저 팔만 해갖고 하나 줍시다. 칠만 밖에 안 나오는데 팔만 올라가봐요. 안 돼?
차도가 아니, 차도가 아니.
구만을 해볼까?
렌즈가 렌즈가
십만 넘어야 된대요. 구만 나오면 진행합니다. 구만. 구만! 그렇죠. 구만 나왔어, 이제. 연대가 있어서 그래. 가만히 있어보세요, 이제. 가만히 있어보세요. 구만에 십일만 갑니다. 십일만. 십만 더 감사하시고.
편도가 지금 있어야 될 상황이야, 없어도 될 상황이야?
십일만!
상황적으로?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요 전, 자, 십만 낙찰.
받아, 받아, 다음에 싼 게 없애버려.
이거 없습니다. 감안하고 사세요.
어, 아, 여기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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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현재 사모님.
요거 양쪽에 그 칠, 검정 칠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가 삼만 갑니다.
오만!
오만 칠만 칠, 칠만 갑니다. 칠만 오만. 자, 이거 육만으로 올려보래. 자, 육만 육만 없으므로 오만 우리 저 고모님한테 드릴게요. 우리 김고모님.
자, 요거 이제 하나씩 팔게요.
네, 하나씩 해서 해. 이거 하나씩 해야지.
아, 그러니까 일 차씩 할 거니까.
예, 자, 자, 이거 자, 일단 시작가 삼만 갑니다.
통째로 가, 통째로. 재질이 뭐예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것이 속이 비었어. 돌인데.
도자기요?
아니, 돌이요, 돌.
속이 비어 돌가루를 이렇게 해, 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돌가루를 해서 속이 비워놓은 거예요.
옛날에 도끼다시라고 했죠.
웃기다 씨.
도끼다시라고 하면은 도끼다시는 일본말이니까 속이 비었어.
일본말 쓰지 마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찍은 거야. 돌, 돌가루 찍은 거.
우리 그 제주도 가면은
그래도 작품이니까. 자, 일단 삼만 갑니다. 삼만! 안 나오면 두 개 한꺼번에 해보세요. 아까, 아까 오만, 칠만 막 나오더만 어떻게. 도끼다시라고 하지 마세요. 그냥.
아니, 도끼다시니까 도끼다시.
아니 맞아요. 그런 그런 재료예요.
아, 그러니까 돌가루, 돌가루, 돌가루로 속이 좀 비어있어.
설명을 그렇게 해줘야지 우리가. 소리가 이래요. 여여여 여여.
근데 작품성이 너무 좋아요. 둘, 오만!
자, 자, 세 개 육만 내가 필요.
무엇인지.
이건 아니야.
아니요.
돌, 돌 완전히 저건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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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해요.
오만 칠만!
양평세까지 왔는데 없애버려야지.
아니, 아까 지금 저기서 오만 나왔는데 안 줬어요.
생각하지 마.
그래서 그래요.
생각하지 마.
아, 그 생각하고 싶어.
하지 마, 하지 마.
오만 칠만. 칠만.
내가 번호 찍어줬지.
아백 영도 나오면 돼야.
아니, 이게 내가 한 개 사만 원씩, 이게 팔만 원에 사온 건데,
카톡 봐봐.
큰일 날 소리 하지 말고.
전화를 그 장소에만 놔둬.
아니, 이게 그냥 없애서 줄 거니까 조금 더 해봐.
육만 나왔어요. 육만 칠만. 봐라.
넣어놓으라고 그 장소에.
이건 나보다 바로 갔다. 혼자 찍은 사람 뭘 봐.
아까, 아까 지금 밖에서 오만이 나왔거든.
그 가면 오전에 안 받아봐서
그런 무리요, 지금.
아, 이건 놔둬.
이건 아니요.
오만 있다.
각 부스 번호 대표한테 물어봐.
이거는, 이거는 돌이 완전히 다 찼어. 다 육만 낙차야, 이거는.
내가 그거 받아놓으라 했잖아.
아, 저건 무거워서 안 돼, 저건.
그리고 찾아보면 못 찾아.
얘는 저 생각하는 오뎅이라 그러잖아요. 이거는 생각하는 나댕, 돌댕.
뭔데? 아, 이거 오, 오뎅이 좋, 오뎅이 좋겠다.
통으로 요즘에 많이 만들었잖아.
울팍을 쉬고 있어요.
어디.
이거는, 이거는 통이에요.
님을 기다리, 그리워서 기다리다가 울고 있어, 안 오니까. 뭐지?
맞았어. 처음 잘했어.
그것도 재질은 아까 거랑 똑같은데 채우셨다고 말이에요.
예.
재질은 똑같아.
예, 예. 재질은 돌가루.
바로 전화할게요.
완전 원목, 원 말하자면 무거워 전부 다 똑같이. 이거 속이 찼어요. 사랑하는 여인을 기다리고 있다가 안 오고 오고 있다.
이거를 이렇게 그 만들어서 이걸 다 깎은 거예요, 전부 다.
아, 돌을 깎은 거네 그러면.
깎은 거죠.
깎은 거래야. 찍은 것이 아니고.
원 저기는 찍고 그다음에 나머지 다 깎아 한 거예요.
아, 원
찍어가지고.
여인을 기다린 게 아니라 오, 오링 돼갖고 지금 차비가 없다고 자빠져 있는 거야.
그래, 오리, 그래, 오링이야. 그치? 자, 어지간히 멋진 말이다.
오만.
자, 십만 갑니다. 오만, 십만, 십만, 십만 갑니다.
칠만.
십만, 십만, 십만. 일단 십만 넘고 봐야 돼요. 돌로 해가지고 이거 한 거라니까. 이거 돌 가루로 한 것이 아니고 돌 가루요.
돌 가루입니다. 네.
돌 가루에서 이렇게 나, 나머지 이렇게 조각한 거예요. 팔만이라고 했어요, 사장님. 팔에 십만, 십! 그만이에요, 그러면. 그만도 감사하시고. 십만! 내가 볼 때는 이거 아까 제가 말씀하신 거지. 십만이 훨씬 더 먹어야 된다겠어. 일단 십만 가고 물어봅시다. 그만해, 십만! 십! 눈치 보고 있어.
낙찰하세요. 어차피 아까 다 찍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저 예술으로 그만 낙찰.
감사합니다.
또.
예수에 샀어요.
어.
자, 끝이.
아니, 그리고 저기.
내가 있다겠는데, 그 가마 요, 여기 있는 거 저 유찰했대요. 이거 나중에, 나중에. 지금 하지 말고. 나중에 하라고. 망갑니다.
이만.
이만, 이만, 삼만? 삼만! 벌써 아는 사람들만 먼저 두고 있어. 삼만! 잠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낙찰. 자, 우리 이제 우아백으로 낙찰합니다.
자전거께 샀어, 자전거.
이거, 이거 드물어요, 봐봐요. 이쁘다. 이건 뭐예요?
그것도 저 꽃, 조화꽃 올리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갖고 올려야 되겠는데요? 이거? 이렇게? 꽃 올리는 거면?
예, 예, 그렇게 들으셔.
어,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 이거, 그러면 이거 뭐, 이거.
이거 무슨 올리는 거예요?
아, 저거에다가. 아닌데? 두 개 많이요? 세 개 많이요? 근데 더, 더, 더 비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면도 막. 자, 이만 갑니다. 석점에 이만!
비 올 때 쓰고 된 거 아니에요?
비오텍에 쓰면 더 좋고, 비는 다 맞게 생겼다. 자, 석점 이만!
자, 만 낙찰해. 우리 민지 가져, 가져가서 만 오천 원 받으면 사천 원 얻어먹었다. 자, 이거 만 낙찰. 이거 뭐예요? 이것도 그게요? 다 가져오세요.
민지 사모님.
민지 사모님 앞으로. 자, 인두 안에 이거 나무에다가 인두로 했네, 이제.
인도하시 아주 잘했어요.
자, 이쁘게 잘 해놨네.
잘했어요.
자, 일신성불. 일신, 자, 성불 하라 했어, 성불.
한글을 읽어보래요.
불제. 대단해, 불제.
말도 잘해요.
만부터 합니다. 만! 이만 갑니다. 인두와 인두로 지었다니까, 나무에다가. 나무값만 해도 이만 원 줘야 되겠구만.
유차주세요.
이만!
조선대학교 나왔어.
야. 근데,
그거
자, 이만! 만 오천이에요. 유찰하래요. 만, 이만 하니까 유찰해, 유찰해, 유찰해 그러잖아. 응, 그러니까. 근데 이만 나왔는데, 자, 이만 하나 드리면 안 될까요? 나무값밖에 안. 이만 하나 드립시다. 자, 이만 낙찰.
요거 너무 잘 그려놨더라고. 잘했어, 이거. 어, 그 거북이, 거북이.
자, 이거는 자, 먹, 먹줄을 저, 망갑니다.
만.
이만. 이만? 옛날 것은 아니에요.
예, 옛날 것이요.
아주 옛날 거야. 그럼 만, 이만 해갖고는 안 되잖아. 그래도 이만.
만 오천.
얼마인데? 삼만 나와야 돼. 삼만 나와야 될 게 이만 해버려. 얼른 빨리. 좋다. 이만 나와.
박사 친구.
저도 시작이야.
저 앞에 민지네는 저 입구에.
응, 민지는 쫙 앞이고, 쫙 뒤쪽하고 앞쪽하고 틀리다.
거기다 놔. 돈은 내가 계산하고.
몽땅만
만.
석점인데?
만 오천.
석점인데?
선생님인데?
석점이요.
이마.
이만?
진짜 삼만 원 나와야 돼.
삼만 나와야 된다고? 하나에 만 원 할 거예요. 자, 이만 오천.
제, 제 자리입니다. 저 가방에 버티고 있어요, 제가.
잠시 이만 오천.
표시를 해놨어요.
줘버려, 뭘.
기분 안 나쁘려고.
어디야? 이만 오천 하세요, 그냥. 안 되면 삼만 아니면 안 된대. 이만 오천. 경매사 사장하고 앉았네. 자, 유찰.
잘했잖아.
이만 오천 해버려.
아니.
근데 뒤, 앞이 먼저 나왔어. 우리 저 사백 박물관 관장님 앞으로 낙찰해. 이만 오천 낙찰.
에이,
꼬막단지 이거 진짜 이쁘다.
고맙다, 이쁜 거 먹으라고 같이.
오늘 또
꼬막단지 요것만 많이 해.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뭐 톱, 톱, 톱날 뭐 가는 거 뭐 그런 거라고 말이야.
톱집. 톱날 집. 만이요? 두 점인데? 요것만 만이라며. 만 오천. 만 오천 원.
삼회기?
삼회기 박물관.
안 봐도 들어. 느낌이 안
그놈을 만 오천 줘보여 그런다.
요거 열다섯 개.
야, 이거 가서 돈 벌어야 되겠다. 닦아갖고.
열다섯 개.
열다섯 개네.
예.
이거 돈 벌어 먹어야 되겠다.
따로따로 몇 개씩 할게요.
어?
열다섯 개 일괄로 가버려.
일걸로 가버려 이런 거는 그냥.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자, 열다섯 개. 자, 열다섯 개. 자, 열다섯 개. 삼만부터 갈게요.
오만.
구만? 오만. 오만! 열다섯 개. 하나에 오천 원씩이면 잡으면 열다섯 개 얼마야?
칠만 오천. 칠만 오천 원이라고 오천 원.
이거 실주 같다, 실주.
아니, 아니, 금문 발란 거예요.
무죄요?
예, 금문 발랐어.
무죄 근물 방금 거네. 오만 칠만. 칠!
열다섯 개니까
야, 열다섯 개인데 오천 원씩도 안 나오냐?
돈 내려야지.
칠만! 내드려. 자, 이거를 싹 한번 닦아요. 그럼 하나, 두 개 만 원이면 금방금방 날라간다.
금방 두 개씩 내놔야 될 건데.
그러니까 두 개씩 날라. 또, 봉.
음.
봉윤이래. 나는, 나는 모를게. 무식해가지고.
우리 저기 저 총무님한테 한번 물어보셔봐.
우리 총무님 이런 거 잘한대야. 망합니다. 이만! 무식한 거 용감한 거요. 만이만! 이만!
아니, 여러분 일괄 싹 가버립시다.
아까 좀 누가 하부타에 샀죠?
잊어버렸다, 야.
양반 이거 이렇게 하면 좋은데요.
열두 개만.
아야, 안 사.
음.
아, 거기 있어요.
몇 개, 몇 개 이게?
열두 개만, 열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구만.
열두 개.
자, 시작가 오만 갑니다.
종류인가요?
오만, 오만, 칠만, 칠, 칠이에요?
오만. 예.
구만? 근데 하나에 만 원씩 잡아서 십이만 원이에요. 구만!
누가 키우다
자, 자, 칠만 밖에 안 나오는데 안 되죠.
사장님.
에?
어, 그 뒤에 있는 남자 그.
아, 나, 나한테
하부장이 샀지 이거를 사.
아, 집에 가서.
집에 가면 구급차면 안 만들라니까 나 안 팔란다.
집에 가서 다 뽑아보래. 그래 저 연장 많이 사고 다 뽑혔다. <laughs> 이놈만 사면 다 뽑아보네 이제.
진짜.